창천교회 유치부 친구들 안녕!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오늘은 강림절 세 번째 주일입니다. 이제 아기 예수님이 오시는 날이 열밤하고 세 밤이 조금 남았는데요. 아기 예수님이 오시는 게 점점 실감되는 것 같아요. 자, 오늘 예배도 기쁜 마음으로 예수님을 기다려보는 유치부 친구들이 되어보도록 해요. 자, 이제 그럼 선생님과 함께 찬양과 율동으로 함께 넘어가 볼까요? 모두 자리에서 일어서서 찬양과 율동을 준비해요. 이제 선생님과 함께 구호를 외쳐볼게요. 찬양 준비! 창! 창!
반짝반짝 트리를 기다리죠. 루돌프와 산타를 기다리죠. 갖고 싶은 선물을 기다리죠. 예수님 오신 날인데 주님을 찬양해야 하는데 주님께 감사해야 하는데 우리를 위해 오신 예수님, 내가 주님을 기다리죠. 두 손을 높이 들고 찬양해요. 주님의 그 큰 사랑을 목소리 높여서 찬양해요. 주님의 그 큰 사랑을 세상에 외칠래요. 예수님, 우리 예수님이 오셨어요. 세상에 전할래요. 예수님, 우리 예수님이 오셨어요. 반짝반짝 트리를 기다리죠. 루돌프와 산타를 기다리죠. 갖고 싶은 선물을 기다리죠. 예수님 오신 날인데 주님을 찬양해야 하는데, 주님께 감사해야 하는데, 우리를 위해 오신 예수님, 내가 주님을 기다리죠. 두 손을 높이 들고 찬양해요. 주님의 그 큰 사랑을 목소리 높여서 찬양해요. 주님의 그 큰 사랑을 세상에 외치래요. 예수님, 우리 예수님이 오셨어요. 세상에 전할래요. 예수님, 우리 예수님이 오셨어요. 세상에 외치래요. 예수님, 우리 예수님이 오셨어요. 세상에 전할래요. 예수님, 우리 예수님이 오셨어요. 우리 예수님이 오셨어요. 우리 예수님이 오셨어요. 우리 예수님이 오셨어요. 메리 크리스마스!
동방박사 세 사람 이상한 별 보고서 예수님이 나신 걸 알고 기뻐하였네.
뚜벅뚜벅 뚜벅뚜벅 산타 타고 예수님을 찾아서 갔네. 뚜벅뚜벅 뚜벅뚜벅 이상한 별 따라서 갔네. 동방박사 세 사람 이상한 별 보고서 예수님이 나신 걸 알고 기뻐하였네. 뚜벅뚜벅 뚜벅뚜벅 산타 타고 예수님을 찾아서 갔네. 뚜벅뚜벅 뚜벅뚜벅 이상한 별 따라서 갔네. 뚜벅뚜벅 뚜벅뚜벅 산타 타고 예수님을 찾아서 갔네. 뚜벅뚜벅 뚜벅뚜벅 이상한 별 따라서 갔네. 뚜벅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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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벅뚜벅.
친구들, 전도사님이 뭐 하고 있었냐고요? 바로바로 하나님께 찬양을 하고 있었어요. 찬양은 이렇게 꼭 노래 부르는 것만이 찬양이 아니고 악기로도 찬양할 수 있고요. 박수를 치면서 찬양할 수도 있고 우리 친구들이 조금 전에 했던 것처럼 몸으로 춤을 추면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우리의 입술을 가지고 하나님 찬양해요 고백할 수도 있고요. 우리의 마음으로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모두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나요? 좋아요. 오늘 말씀 속에서도요, 우리처럼 하나님을 찬양했던 천사들의 이야기와 목자들의 이야기가 나온답니다. 천사들은 과연 어떤 방법으로 하나님을 찬양했고, 목자들은 과연 어떻게, 어떤 고백으로 하나님을 찬양했는지 너무 궁금하지 않나요? 그럼 우리 함께 씩씩한 목소리로 말씀송 부르고 얼른 말씀 여행 떠나봐요. 강림절 세 번째 주일 말씀 여행 떠나러 고고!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언제나 신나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마음에 쏙쏙 하나님 말씀으로 자라가요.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언제나 신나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마음에 쏙쏙 하나님 말씀으로 자라가요.
천사처럼 찬양하는 제자. 오늘의 말씀을 읽어줄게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누가복음 2장 14절 말씀. 아멘.
친구들, 양은 어떤 소리를 내며 우나요? 매! 맞아요. 매 소리가 가득한 이곳은 양들이 있는 들판이에요. 어느새 캄캄한 밤이 되고 양들이 모두 코 잠에 들었어요. 쉿! 친구들, 우리 조용히 이야기할까요? 양들이 깰지도 모르잖아요. 그런데 이곳에는 잠자는 양들만 있는 게 아니네요. 바로 양들을 지키는 목자들이 있었어요. 목자들도 너무너무 졸렸지만 졸린 눈을 비비며 자고 있는 양들을 열심히 지켰어요. 아, 너무 졸려. 아, 오늘도 진짜 길고 힘든 하루였어. 그러게 말이야. 아까 양 두 마리가 다른 곳으로 가려고 해서 아이고, 몰아오느라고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 많은 양을 돌보는 일이 쉬운 게 아닌 것 같아. 제각각이라서 말이야. 그래도 하나님께서 우리도 양들도 지켜주시니 정말 정말 감사해. 목자들이 하루의 일을 돌아보고 나누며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렸어요. 친구들, 우리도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오늘도 양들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어? 친구들, 저기 좀 보세요. 갑자기 주변이 환해졌어요. 저게 뭐죠? 바로 천사네요. 천사가 나타났어요. 어? 무슨 일이지? 그러게 말이야. 저게 뭐야? 무서워. 그때 천사가 목자들에게 말했어요. 무서워하지 마세요. 우리는 온 백성에게 기쁜 소식을 알려주려고 왔답니다. 네? 그게 무슨 소린가요? 오늘 다윗의 동네에 예수님이 태어나셨어요. 그곳에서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만나게 될 거예요. 천사들이 목자들에게 전한 소식은 바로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셨다는 소식이네요. 어? 친구들, 저기 좀 보세요. 많은 천사들이 나타났어요. 많은 천사들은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천사들의 아름다운 찬양 소리가 온 세상에 가득해졌어요. 천사들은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한 후 다시 하늘로 올라갔어요. 우리도 천사들이 전해준 이야기를 힘써 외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볼까요? 마음을 담아 입술로 찬양하는 거예요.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잘했어요, 친구들. 우리 한번 다시 해볼까요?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그때 목자들이 이야기했어요. 우리 어서 아기 예수님을 만나러 가보자. 그래, 천사들이 전해준 이야기처럼 구유에 있는 아기를 찾아보자. 목자들은 천사가 전해준 이야기대로 다윗의 동네인 베들레헴으로 아기 예수님을 찾아갔어요. 친구들, 드디어 아기 예수님이 있는 곳에 도착한 것 같아요. 저희는 양을 지키는 목자입니다. 아기 예수님을 만나러 왔어요. 목자들은 요셉과 마리아에게 오늘 있었던 일과 천사들이 알려준 예수님의 소식을 전했어요. 와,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일이네요. 우리 모두 하나님을 찬양해요. 목자들은 요셉과 마리아와 함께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하고 말이에요. 친구들, 오늘은 강림절 세 번째 주일이에요. 강림절이 어떤 시간이라고 했었죠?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다시 오신다고 하신 예수님을 기다리는 시간이랍니다. 예수님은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셨어요. 그리고 이 세상에 기쁨으로 오셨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기쁨으로 오신 예수님을 찬양해요. 친구들, 춤을 추며 악기를 치며 손뼉을 치며 입술로 또 노래하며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해요. 천사들과 목자들이 찬양했던 것처럼 우리도 다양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아기 예수님을 기다려보아요. 어떻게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면 좋을까 고민하던 친구들이 있었나요? 오늘 말씀에서 들은 것처럼 하나님을 찬양하며 아기 예수님을 기다려보는 거예요. 우리 모두 할 수 있지요?
좋아요. 그럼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은 강림절 세 번째 주일이에요. 천사들과 목자들은 찬양하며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뻐했어요. 우리도 찬양하며 기쁨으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릴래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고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창천교회 유치부 친구들
안녕!
친구들, 이제는 12월 생일인 친구들과 선생님의 생일을 축하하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두두 선생님, 12월 생일인 친구들과 선생님은 누가 있나요?
12월 생일인 친구들은 정원이와 재영이, 그리고 서윤이와 도연이, 그리고 건우, 이준이입니다.
와! 12월 선생님도 있다는데 누가 있나요?
바로바로 권현진 선생님입니다.
와! 그럼 우리 함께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볼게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내 친구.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내 친구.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이제는 우리 함께 생일인 친구들과 선생님을 축복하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이제 선생님이 여러분을 축복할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해. 예수님의 사랑으로 축복해. 지금 이곳에 임하신 예수님의 능력으로 사랑해. 가장 아름답게 만드신 너를 사랑하고 축복해. 가장 아름답게 만드신 너를 사랑하고 축복해.
축복합니다. 친구들, 두 눈은 반짝반짝, 두 귀는 쫑긋쫑긋, 마음은 활짝 열고 하나님의 말씀 잘 들었나요? 오늘은 기다려요 예수님 세 번째 주일 말씀을 한번 읽어보려고 해요. 이제 화면에 오늘 주어진 말씀이 띄워질 텐데요. 오늘은 전도사님이 대신 읽어주지 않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글씨를 보고 가족들의 도움을 받아 차근차근 한번 읽어보도록 하세요. 와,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니 강림절 세 번째 주의 초가 환하게 켜졌어요. 우리 친구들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초 잘 켜고 있지요? 좋아요. 그러면 이제 전도사님하고는 여기서 인사하고 뒤에서 기다리고 있는 두두샘의 공과교실로 넘어가 보려고 해요. 친구들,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요. 감기 걸리지 않도록 잠바도 잘 입고요. 코로나도 많이 심해졌어요. 마스크도 잘 착용하고 어디서나 손 잘 씻는 거 잊지 마세요. 친구들, 그럼 우리는 여기서 인사할게요. 창천교회 유치부 친구들, 그럼 안녕!
두두쌤과 함께하는 공과교실 안녕! 두두쌤입니다. 오늘은 강림절 세 번째 주일이죠. 강림절 세 번째 주일을 맞이해서 오늘 우리 5살 친구들은 천사모빌을 만들고 6살, 7살 친구들은 찬양북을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모두 준비됐나요? 그럼 우리 5살 친구들부터 공과 활동으로 하나, 둘, 셋, 출발!
잠시 후.
잘했어요, 친구들. 오늘 만든 찬양북과 천사모빌을 통해서 아기 예수님을 기쁘게 기다리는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로 선생님과 약속해요. 자, 오늘 두두쌤과 함께한 공과교실은 여기까지였습니다. 하지만 우리 친구들과 함께 말씀 달력의 초를 켜는 시간 한번 가져볼 테니까요. 우리 친구들 끝까지 함께 해줄 거죠? 좋아요. 그럼 말씀 달력 초를 붙이러 하나, 둘, 셋, 출발! 지금은 말씀 달력에 초를 붙여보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우리 함께 강림절 세 번째 주의 말씀을 읽어볼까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누가복음 2장 14절 말씀. 아멘. 자, 이제 뒤에 있는 기도문을 읽고 초를 붙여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하나님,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도 예수님을 찬양하며 기다릴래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초를 붙여볼게요.
우리 친구들도 모두 초를 붙였나요? 잘했어요, 친구들. 그럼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보내고 우리는 다음 주 예배 시간에 다시 만나요. 그럼 안녕!